역시 일요일에는 충격적인 엔딩을 선사하네요. 움막촌에서 만난 의원 토지선생은 세자의 체질에 대해 물었었죠.
그건 네 형 말이야. 혹시 다쳐서 피를 많이 쏟은 적 있어?
성남대군은 형이 어렸을 때 피가 잘 멈추지 않았다며 특이 체질을 말했고, 토지선생은 체질을 듣더니 돌팔이 새끼들이라고 욕을 하며 피가 멎지 않는 사람들에게 침술은 절대 금지해야 한다고 일렀습니다. 특히 죽은 피를 빼내 기혈의 순환을 돕는 사혈침이라도 썼다가는 그냥 끝나는 거라고 경고했죠. 그리고 오늘 성남대군이 가져온 처방전으로 건강을 되찾은 것처럼 보인 세자는 엄청난 양의 피를 토해내며 쓰러졌습니다. 피가 잘 멎지 않는 세자의 특이 체질의 경우 이 정도 피의 양이면 생명이 위독할 수밖에 없겠죠. 자, 오늘 유독 촛불이 많이 나왔습니다. 흔히 문학작품에서 촛불은 위태로운 생명을 뜻하기도 하죠. 세자가 어머니를 쉬게 하기 위해 피곤하다며 돌아 누웠을 때 촛불이 꺼졌으며, 빈궁이 세자의 딸을 출산하기 직전에도 위태로운 촛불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나온 촛불들은 모두 풍전등화, 세자의 위태로운 생명을 암시적으로 보여준 것 같네요. 흔히들 촛불은 꺼지기 전에 가장 밝다고 하죠. 세자가 피를 토하기 전 밝은 모습을 보인 것도 꺼지기 전 가장 빛나는 촛불과 같은 모습을 비유적으로 그린 것이 아닐까 싶네요. 결정적으로 오늘 그림으로 새 5마리를 보여주었는데 한 마리만 피를 흘리고 있었죠. 이 새가 바로 세자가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누가 어떻게 건강을 회복하던 세자를 이렇게 단순간에 위독하게 만들었을까요? 대비, 영의정, 황기인 이 세 명 중에 범인이 있겠죠. 때를 기다리라 했던 대비, 때는 만들어가면 된다 한 영의정, 의성군에게 본래의 자리를 돌려주겠다 한 황기인. 개인적으로 영의정은 세자가 피를 토할 때 정말 놀랐다는 식의 표정을 보였기에 영의정은 범인이 아니며 대비와 황기인 둘 중에 한 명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 둘을 나눈 이유는 개인적으로 저는 대비가 겉으로 영의정과 황기인 둘의 편을 들어주는 것 같지만 속으로는 이들의 막강한 세력을 견제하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그리고 자세히 생각해보면 대비는 이미 다음 세자의 자리를 한 명으로 특정했습니다. 바로 태소용의 아들 보검군. 막강한 세력을 가진 명문가 출신도 아니기에 대비가 마음대로 컨트롤할 수 있는 집안이죠. 실제로 태소용 역시 대비에게 목숨을 건다 하였고,
어떤 말씀을 제게 하시든 무조건 들어드릴 것이옵니다.
목숨은요.
마마께서 이리 챙겨주시는데 성심을 다할 것이옵니다.
대비는 보검군의 든든한 뒷배가 되어준다고 똑똑히 말했습니다.
자격을 갖춘 손자에게 그만한 자리를 만들어 드릴까 하는데, 그래서 이 할미가 우리 손자 뒷배가 돼줄까 하는데.
그리고 공교롭게도 이번 배동시험의 1등은 대비가 밀어준다 했던 보건군이 되었죠. 오늘 보건군이 배동으로서 처음 세자와 함께 시강원의 수업을 듣는 순간 세자는 피를 토하며 쓰러졌습니다. 이번 시험은 단순히 배동시험으로 끝나지 않을 것이라고 했었습니다. 이제 다음 세자의 자리에 가장 유리한 위치는 보건군이 되었네요. 과연 우연의 일치일까요? 이 모든 게 대비의 계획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만약 대비의 계획이 아니라면 건강을 되찾은 세자의 모습을 보고 의미심장한 표정을 지었던 황귀인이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 손을 쓴 것이겠죠. 예고편에서 세자가 쓰러지자 가장 먼저 세자 폐위를 공론화하자 한 것도 황귀인입니다.
더는 미룰 수 없습니다. 이제는 폐위를 공론화해야 합니다.
배동시험에 자신의 아들이 떨어졌으니 물불 가리지 않고 본격적으로 의성군을 세자로 앉히려 피를 묻히기 시작한 것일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세자는 무엇에 당해 저렇게 위독해졌을까요? 오늘 마지막 만찬처럼 행복해 보이는 저녁 식사를 하는 세자와 동생들, 그리고 중전의 모습을 보니 저 역시도 기쁘면서도 불안불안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다음날 저렇게 쓰러졌으니 작가님은 아무래도 식사에 무언가가 있다라는 걸 보여주려 했던 것 같죠. 특히 전복의 경우 과도하게 클로즈업을 많이 사용했는데 혹 세자가 먹는 탕약 중 전복과 맞지 않는 것이 있었던 것일까요? 하지만 개인적으로 저는 전복을 클로즈업해서 보여준 장면들은 작가님이 우리의 눈을 딴 데로 돌리기 위해 설치해둔 맥거핀 장치라고 생각합니다. 음식으로 인해 저렇게 위독해진 거라면 그 방법이 너무 클리셰적이고 진부한 스토리죠. 제가 생각하는 세자의 암살과 관련된 진짜 복선은 오늘 초반에 나왔습니다. 바로 움막촌에서 만난 의원, 토지 선생이 말해줬던 것이죠.
그 자주 졸도할 정도로 기가 허한 사람한테 침치료는 금기야, 금기. 특히 네 형처럼 그 피가 멎지 않은 사람한테는 더욱더 조심해야 되는 거고. 사혈침이라도 썼다가는 그냥 끝나는 거야. 알아?
저는 사혈침이 세자를 이렇게 만든 주요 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특이 체질을 죽음에 이를 수 있게 만든 의술이라니 너무나 결정적인 복선 아닌가요? 특히 독살의 경우 그 사인이 명백히 드러나겠지만 사혈침의 경우 일반인에게 사용하면 죽은 피를 빼내는 의술일 뿐이니 특이 체질을 가진 사람을 다른 사람들 몰래 살해하는 방법으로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방법입니다. 여기까지 파고드니 이제 20년 전 태인세자의 얘기까지 일사천리로 정리가 됩니다. 과거 혈허궐을 앓았으며 혈허궐을 완치했다는 얘기까지 들었으나 갑작스럽게 죽게 된 태인세자. 만약 태인세자 역시 현재의 세자와 똑같이 피가 멈추지 않는 특이 체질이었고 이 특이 체질을 가진 사람에게 나타나는 병이 혈허궐이라면 이제 어느 정도 정리가 됩니다. 다른 사람들 눈에는 혈허궐로 인해 사망했다고 볼 수밖에 없는 맞춤형 암살 방법 사혈침.
사인이 독살로 밝혀지면 궁이 뒤집히겠지만 사혈침의 경우 의술인이 혈허궐과 특이 체질에 대한 지식이 있는 사람이 아니라면 당시 태인세자의 사인을 알아낼 방도는 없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당시 태인세자와 관련된 의원들이 모두 살해당한 건 역시 정확히 맞아떨어지네요.
하면 그때 일을 알고 있는 사람은 단 한 명도 남아있지 않다는 것이질 않나. 기록도 사람도.
대비가 과거 강원도에서 역병을 치료 중이던 유상욱 어의를 찾아가 죽이라 한 이유도 유상욱 어의는 태인세자의 사인이 사혈침이란 것을 밝힐 수 있는 유일한 인물이기 때문이겠죠. 더해서 내의원을 태워 태인세자의 병상일지 기록을 모두 없앤 것 또한 사혈침을 감추기 위해서겠습니다. 의술의 일종인 사혈침의 경우 태인세자의 병상일지에 기록되어 있을 수 있겠죠. 대비는 이 사혈침이 적힌 병상일지를 없애기 위해 내의원을 불태운 것으로 보입니다. 허나 지금까지 아무도 찾지 못했던 대비의 완벽한 암살 방식이 스멀스멀 드러날 위기에 처했죠. 먼저 소지품과 함께 불타 죽었다고 생각한 유상욱 어의는 현재 움막촌에서 사람들을 돌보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과거 혈허궐을 치료한 경험이 있으며 역병에 대해 자세하게 알고 있는 의원. 유상욱 어의는 죽기 직전 강원도에서 역병을 치료한 경험이 있으며 태인세자 역시 돌봤던 어의이죠.
궁을 떠난 뒤 한동안 강원도에 머물며 역병치료에 전념했다 합니다.
더해서 얼굴에 칼자국이 새겨진 것 역시 그가 보통 의원과는 다른 삶을 살았다는 것을 보여주는 반증입니다. 어쩌면 대비의 눈을 피해 일부러 칼자국을 내 인상을 바꾼 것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드네요. 더군다나 불에 타 죽었다고 하면 되는데 굳이 소지품과 함께 불에 타 죽었다는 서사를 넣은 이유도
유상욱 어의의 불에 탄 시신이 소지품과 함께 발견되었다 합니다.
유상욱 어의가 죽는 장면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고 단지 소지품으로만 시체를 특정했다는 스토리를 만들기 위해 작가님이 일부러 소지품이라는 단어를 넣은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대비가 없앴다고 생각하는 증거가 하나 더 있죠. 바로 태인세자의 병상일지. 태웠다고 생각한 태인세자 병상일지는 아무래도 손에 화상 자국을 가진 이 궁녀가 가지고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불에 타는 내의원에서 병상일지를 구해오다 손에 화상을 입은 게 아닐까 싶네요. 이에 대한 복선 역시 오늘 나왔습니다.
유상욱 어의를 보좌했거나 의인이었던 이들이 분명 어딘가 남아있을 거야. 당시 내의원과 관련된 어떤 사람이라도 좋으니 서둘러 찾아보거라.
중전이 이 궁녀를 찾아낼 것으로 보이네요. 특히 이 궁녀는 1화에서 폐비 윤씨 집을 기웃거렸던 여인임을 화상 자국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어쩌면 폐비 윤씨에게 병상일지를 가져다 주거나 태인세자의 죽음에 대해 어떤 정보를 알려주려 한 것일 수도 있겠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유상욱 어의, 태인세자 병상일지 이 두 개 모두 대비가 완벽히 없앴다고 생각하는 것들인데 완벽히 없애지 못했을 수도 있겠습니다. 추후에 이 두 가지가 대비를 옥죄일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현재 시점으로 돌아와 봅시다. 공교롭게도 세자의 건강이 나빠지기 전 돌아온 사람이 있네요.
바로 조국영 어의입니다. 조국영 어의는 과거 태인세자를 담당했던 어의로 태인세자 사건과 관련된 사람인데 유일하게 죽지 않고 신분 수직 상승을 한 인물이죠. 이쯤 되면 여러분들도 느낌이 오실 겁니다. 과거 대비의 명을 받아 태인세자에게 사혈침을 놔 죽음에 이르게 만든 어의는 바로 이 조국영 어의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 덕분에 지금까지 살아남은 것이고 직급도 올라간 것이겠죠. 대비가 다시 궁으로 조국영 어의를 불러들인 것은 과거 태인세자에 이어 이제 현 세자에게까지 사혈침을 놓으라는 명을 내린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고편에서 중전을 왕이 격리시키는 것으로 보아 아직까지 세자가 죽지는 않은 것으로 보이는데요. 세자의 몸에 침을 놓으면 안 된다는 것을 알고 있는 사람은 현재 중전, 성남대군, 담당 의원 이렇게 3명만 알고 있습니다. 허나 중전은 중궁전에서 격리, 담당 의원은 옥에 갇혔고 이제 남은 사람은 성남대군 뿐입니다. 혹여나 성남대군이 자신이 가져온 처방전 때문에 형이 그렇게 된 것이 아닐지 죄책감에 빠질까 걱정이 되는데 오늘 예고편에서 옥에 갇힌 의원을 누군가가 만나러 갔더라고요. 이 인물이 바로 성남대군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의원이 세자를 위독하게 하라는 명을 받은 대비의 사람이 아니라면 성남대군이 걱정하는 오해를 풀어줄 수 있는 열쇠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혼자 격리되어 있을 세자, 왕은 세자의 상태를 지금까지 보고하지 않은 것에 대해 굉장히 화가 나 보이는데요.
날 속이고 대체 뭣들을 하고 있었냔 말이다.
만약 세자가 혈허궐에 걸린 것을 알게 되고 과거 혈허궐을 다룬 적이 있는 조국영 어의를 세자에게 붙인다면 조국영 어의는 태인 세자에게 그러하였듯이 사혈침을 놔 세자는 정말 죽음에 이르게 되겠습니다. 이를 막을 수 있는 자유로운 사람은 성남대군 뿐이네요. 만약 슈룹이 성남대군이 왕으로 가는 서사라면 현 세자가 죽어야 마땅한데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정말 세자가 죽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위기에도 아들을 지켜내는 엄마 임화령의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네요. 슈룹의 주 메인 스토리는 성남대군이 왕이 되는 것이 아니라 엄마가 아들들을 지켜내는 우산이 되어주는 게 메인 스토리니까요. 아직 할 말이 많은데 다루지 못한 복선들이 너무나 많아서 다른 복선들은 다음 영상에서 다뤄야겠습니다. 다음에 다룰 복선들로는 출생과 관련된 흥미로운 뇌피셜을 들고 올 예정이니 채널 구독을 통해 다음 슈룹 영상 꼭 기다려주세요. 빠른 시일 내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슈룹 4화 리뷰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네요. 좋아요와 응원의 댓글은 항상 환영입니다.
특히 네 형처럼 그 피가 멎지 않은 사람한테는 더욱더 조심해야 되는 거고. 사혈침이라도 썼다가는 그냥 끝나는 거야. 알아?